아니 이게 뭐 도토리묵 하려고 시고요?
좀 쏘면 몰라고 어디.
왜 또 갑자기 도토리묵을? 체리 이것도 걸려야 되는 거 엄마?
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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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다 녹잖아. 집에서 한 거라서 좋아.
엄마가 따갖고 그때 다 갈아놓은 거 아니야?
갈아서 집에서 한 말 한 말 해서
이거 엄마가요 도토리묵 따갖고요, 도토리 따가지고요 다 말려갖고 까갖고 말려갖고 이게 가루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다
이게 진짜 오리지널 도토리묵. 엄마가 도토리묵을 해주신대요. 이건 비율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도토리묵은 엄마.
모르겠구나. 나는 종이컵으로다가 한 개면은 도토리가루 한 개면 종이컵으로 하나면은 이거를 컵으로 저거 5개를 보래.
도토리가루. 5개 종이컵으로.
물을.
5대 1이네. 5대 1.
그랬는데 나는 그냥 내가 대충 쳐서 해.
엄마는 대충 하잖아.
대충 쳐서 마치고 뭐 이런 것도 없어 난.
<laughs> 자, 돼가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종이컵으로 도토리가루 한 컵이면은 종이컵으로 물 5컵 그런 식으로 넣는 거래요. 그래갖고 이렇게 계속 짓다 보면은 묵이 된대요. 한번 과정 보여드릴게요. 오, 약간 걸쭉해진 것 같은데요. 오, 아까보다는 완전, 아까 전에는 맹물이었는데, 어? 몰라? 묵이 돼가네 진짜. 내가 짓고 엄마?
밑에를 팍팍 줘야 돼, 밑에를.
내가 짓고 있습니다. 엄마가 힘들다 그래갖고.
그래서 내가 팔 아파서 안 써먹으려고 그랬는데 되네, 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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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나오는 거 봐. 이제 어느 정도 뚝뚝 떨어져야 되는 거, 엄마? 김 빠진다. 김 빠진다. 오, 잘 된 거야?
조금 되다.
아, 물을 엿다가 좀 되면은 좀 더 넣네요.
꼬들꼬들해. 되면은 목이 야들야들하지 않고.
아, 좀 되면은 여기다가 물을 좀 된 것 같아도 물을 좀 넣어도 된대요. 그래서 또 다시 저어갖고 안 되게끔. 어때? 돼요? 아, 이렇게 그냥 뚝뚝뚝뚝 떨어질 정도만 되면 되는 거, 엄마? 어우, 막 김이 막 나오는데?
젓는 것도 잘 저어야 돼, 이거를.
돼? 응?
조금 돼.
여기 물 더 넣어야 돼요?
아니.
딱 어느 정도 시청자분들한테 딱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 엄마. 어느 정도 딱 됐을 때? 뚝뚝 떨어질 때?
이거 뽑아놓고 이게 안 넘어가면은 다 된 거래.
응. 응.
목이.
아.
넘어가잖아. 안 되잖아.
응.
이게 삐뚤어졌어.
이게 아주 딱 좋다는 이렇게 떨어졌을 때가 딱 다 됐다고 하네요. 자, 완성. 다 됐지?
안 됐죠. 더 끓여야 돼.
좀 더 끓여야 되는데.
끓여야 돼, 이거.
난 다 되는 줄 알았네.
그리고 뜸을 또 들여야 된다는데요.
또 보통 끓잖아.
손가락에서 이렇게 뚜껑 닫고 뜸을 들이면 됩니다. 아니, 뜸을 몇 분 정도 들여야 되는 거야, 엄마?
몇 분 들여야 돼.
야, 이거 도토리묵 이거 쓰는 것도 어렵네.
다 된 것 같은데?
뭔가 색깔이 좀 그러네.
멸같네 아주. 멸같잖아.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차지게 잘 돌아가잖아.
꽂아봐.
근데
<laughs> 안 되네.
이렇게 해서 뽑아. 그러면 딱 써야 된다는데. 어머, 이게 조금이라서 그래. 여기 다 됐어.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떨어뜨려 봐봐. 이렇게 위에서 줄줄 새는데?
그러니까 딱 됐다.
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거 멸같죠. 저거 차지게 떨어지잖아요.
아, 찰지게 떨어졌을 때가 딱 된 거래요. 다 됐습니다.
내가 쏟아부어야지 나는 이거.
다 됐어요?
응.
내가 여기다가 쏟아 붓겠습니다.
내가 찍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드려야지. 쏟아 부으면 되잖아.
못 들어.
아, 아. 아유.
쫙 꺼버려. 그렇지. 아유, 잘 쏟아지. 잘 익으면 이렇게 가만있어.
됐어요? 어우, 누룽지도?
홀딱 쏟아지잖아. 잘 익으면 이렇게 홀딱 쏟아져. 됐어. 된 거야 이제.
자, 이렇게 되면은 식으면은 이게 도토리묵 완성. 묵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침에 그거 한 거야 이거. 잘 굳었다 야.
도토리묵 잘 굳었습니다. 탱글탱글. 엄마가 도토리묵 무치려고 준비 중. 맛있게 무쳐주세요.
묵 저런 데 가서 뭐다 요번에 묵 무쳐온 것도 맛대가리 들었더라.
아유, 가짜지 그거는.
어?
이건 진짜 도토리묵이고 엄마.
내가 묵 먹다가 난 저런 데서 묵 못 먹어 가져온 거. 아유, 칼이 안 들어가네.
어우, 이야.
<laughs> 질겨서. 아유,
엄마? 칼이 안 드는 거 아니야?
안 드는 게 아니라 질겨. 뭐
탱글탱글.
이거 뭐 섞어가지고 뭐
오우, 엄청 탱글탱글하다잉.
좀 먹어봐라.
어디?
먹어봐. 어떤가? 쫄깃쫄깃할걸? 안 쓰러지잖아, 요.
나도 야, 엄마 이게 진짜 맛있다.
맛있으나 마나 했지.
어우.
아우.
오, 꽤 많은데?
응?
많어.
연한 거 이거 섞은 거니까 연해서 맛있을 거야.
어우, 맛있지.
그치? 네?
이거 엄마 상추.
손으로 뚝뚝 자르지 말고 이렇게 쓸어 놓으려고 그래.
엄마 상추입니다. 엄마가 길른 상추. 진짜 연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오, 한 대접이네, 한 대접.
이건 조금은 얼마 안 돼. 조금만 넣을까?
마늘,
이것도 좀 넣어야지. 반질반질해.
물엿, 마늘, 물엿, 참치액젓 조금, 고춧가루,
매워서 못 먹어. 약간 넣어야 돼. 우리 고춧가루가 왜 이렇게 맵냐고.
참기름, 간장,
됐을걸?
깨, 팍팍 묻혀주세요. 어우, 향기가 엄마. 어우, 고소한 냄새.
응.
왜?
떨어져.
맛있겠구만요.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간이 맞나 한번 먹어볼까, 엄마?
침 넘어가냐? 아유,
엄마표 도토리묵.
아유, 아유.
딱 도토리묵만 먹습니다, 우리는.
힘들어 죽겠다.
잘 먹을게요.
아, 저 좀 먹어봐.
먹어봐요.
이건 뭐야? 상추야?
어, 상추야.
상추 원래 상추 넣는 거야?
아우.
어우, 오, 탱글탱글해. 오,
숟가락 왜 갖고 왔어?
숟가락
젓가락으로 먹어요.
아, 숟가락 먹어야 되나?
먹어야지.
아니, 젓가락으로 잡혀.
맛있다.
맛있지?
음,
나 아까 먹었는데.
쫄깃쫄깃해.
음, 어우, 맛있는데? 어우, 고소해.
아우, 씨. 침 넘어가.
침 넘어간다.
숟가락?
음, 아, 국물, 이거 묵사발 해 먹어도 맛있는데. 어, 맛있다, 진짜. 아,
김가루도 안 넣네. 안 넣어도 맛있다.
안 넣, 아, 너무 맛있다. 안 넣는 게 나아. 양념 진짜 잘했네. 간도 딱 짜지도 않고.
그러니까 심심해 먹지.
음,
아우, 이런 거 먹을 때 막걸리 한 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 때문에 안 된다고.
진짜 막걸리가, 응, 막걸리 안주다.
하더니. 원래 도토리묵에 막걸리야.
아, 딱, 응. 아, 집에 막걸리가 없잖아. 아, 근데 조금 뒷맛이 이제 맵다, 응.
괜찮은데 뭐 그래도. 조금 넣어서 내가 매운 게 겁나가지고.
어, 이건 많이 먹어도 살도 안 쪄.
아유, 도토리묵은 좋은 거야.
매워.
아, 맛있다, 진짜.
이거 하면 딸랑 놓고 먹네, 우리?
많이 먹어도 돼, 이건.
많이 먹어.
살 안 쪄, 이건. 그치? 이걸로 저녁해, 오늘. 너 먹지 말고 이거만 먹어. 진짜 맛있다.
아, 매워.
음.
아, 매워. 이렇게 고춧가루가 맵냐고. 담는데 청양하고 그렇게 같이 심으면 익히는 고추하고.
그러니까 내가 한 칸 딱 띄랬잖아.
떼어서 심으래. 저 한쪽에다 갖다 심으라 그러더라고. 이모네도 그렇게 심으라 그래서 그렇게 심었지.
올림픽
아, 고춧가루 맵네 진짜.
뭔 안 매운 걸 사도 그렇고 매운 거를 먹어도 그렇고 어떻게 하는 거야 얘가.
엄마. 아주 탱글탱글하니까 아주 씨발 이리 튀고 저리 튀고 그러네. 이거 맞냐?
떨어졌어?
응.
어우, 진짜 맛있네. 어우.
응?
뭐가?
뭐가 떨어졌는데?
뭐가 떨어져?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몰라, 씨.
양념이 진짜 잘 되는 것 같아. 어우.
아, 맛있다.
상추랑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응.
질겨서 이거 묻혔는데도 부서진 게 하나도 없잖아 아주.
와.
네, 작년에 주운 거야. 엄마가 가래산 가서 조금 주워가던 거야.
음. 아, 조금 남겨놔.
왜?
뭐하게? 밥 먹으려고?
내일 먹게.
음.
음.
왜 남겨놔? 다 묻힌 건 다 먹어야지. 다 먹었구만. 이것만 건져 먹어. 매우니까. 잘 잘라지지도 않는데.
맛있네, 진짜. 물만 다 먹어도. 어우.
다 먹어놨는데 그만 먹어.
어우, 매워.
아유.
진짜 맵네.
응.
음. 음.
어우.
좀 조금 써서 줄까? 집에 갖고 가게들? 내일? 내일 모레?
음.
아니?
너 며느리 좋아하잖아.
묵밥에 먹으면 맛있겠다.
묵밥 해 먹어도 맛있어.
음.
이렇게 쓴 걸로.
음.
아, 매워.
아, 매워. 다 먹었습니다. 아. 아, 매워, 씨. 아, 근데 이거 도토리묵은 이거 얼큰해 해야 된대. 그래, 맛있어.
아, 매워.
어우, 맛있게 먹었네요, 어머니.
아, 그거 먹어야 되겠다, 그거.
응?
응?
복숭아 먹어야 되겠다. 아우, 맵다. 어,
따로 먹어. 난 콩
응.
잘 먹었다.
좀.
응. 잘 먹었다, 어머니.
잘
잘
잘 먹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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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묵 한 사발 다 먹었어요.
어.
<laughs>
<laughs> 와, 진짜 오늘은 묵만 먹네.
아, 다이어트.
이렇게 한번 먹는 것도 괜찮아.
응.
또.